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바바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참 오랜만에 만났죠. 지난 이십팔 일, 십구 일 만에 겨우 만났어요. 근데 보통 전직 대통령과 새로운 대통령 당선인이 확정되면은 십 일 이내에 만나는데 이번에는 뭐 십구 일 만에 만났어요. 거의 두 배 정도, 그죠? 늦춰져 가지고, 어, 만난 겁니다. 그런 이런 대통령과의 만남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이걸 볼 때에 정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만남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신경을 쓰고 있느냐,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대통령과의 만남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는 그보다 더 더한 역사의 주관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분의 만남과의 이룸, 그래서 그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영원히 동행하면서 같이 사는 영생복락, 이런 걸 생각하면서 대통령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영원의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업로드를 할까 합니다. 업로드한 지금 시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수요일 한 오전 한 열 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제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월수금 삼 일 하는데 지난 월요일하고 조금 일이 좀 있어서 지난 월요일 날은 업로드를 못하고 오늘 수요일 날 업로드를 합니다. 늘 얘기하지만은 우리 정말 힘을 합한다는 의미에서 직급뿐만 아니고 우리 보수 우파 국가 민족을 생각하고 정말 기독교 진리를 생각하는 그런 유튜브에 좀 들어가셔서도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어, 이런 것도 많이 해주시면은 음, 너무너무 서로 힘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만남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에, 두 시간 삼십육 분간 만났다고 그래요. 어, 거기에서 만나서 이제 주대로 한 얘기들이 용산 이전을 좀 도와달라 그러니까 예산을 살펴봐서 협조한다. 자기들 쓸 때는 뭐 예비비고 뭐고 펑펑 쓰면서 예산을 언제 그렇게까지 신중하게 썼다고 예산을 살펴보면서 협조하겠다. 또 북한이 아이씨 도발을 두고 안보를 논의하니까 안보를 논의하면서 그 자리에서 문제, 문 대통령 뭐라고 대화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 맞습니다. 대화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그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다 같이 사람을 만나가 대화를 해도 누가 언제든지 갑질합니까? 힘센 놈이 갑질해요. 그렇죠. 우리가 대통령하고 예를 들어서 만났다. 대통령이 갑질합니까? 우리가 갑질합니까? 뻔한 거잖아요. 힘 있는 사람이 갑질하는 거예요. 근데 저들은 절대 무기, 핵무기를 갖고 있는 그런 갑이고, 우리는 그런 게 없는 을인데 만나가 끓여놓지 못하면 주도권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건 북한에 있죠. 그 참 어찌해서 대통령이라는 분이 이런 정도까지 이게 참 안 돌아가는지, 돌아가는데 사상이 이상해서 일부러 그러는지 참 이해하다 하다가도 모르겠고 모르다가도 조금 알 것 같고 참. 그 다음에 인사 문제는 추후에 논의하기로 하고, 그리고 어, 사면 관련 내용은 뭐 이야기를 안 한 것 같고 뭐 이런 정도로 신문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대통령과의 만남은 만날 이래요. 세상 사람들과의 만남은 항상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말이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말이야. 응? 우리 성경에 보면은 영원이라는 단어가 탁 튀어나오게 두 군데 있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죠? 엔 아르케 태초 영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계신, 말씀이 계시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 계신다 하는 것, 거기에 또 태초 나오는데, 이걸 좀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하자면 정확하게 이 뭐는 뭐 영원 세계를 이 정도로 짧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얘기한다는 게 우습습니다만은, 이게 영원 세계가 있어요. 이것도 영원 세계입니다. 그러면 이 영원 세계와 이 영원 세계는 다르죠. 우리 개념으로 볼 때는 이전의 영원 세계고 이후의 영원 세계 같은데 그런 게 아닙니다. 영원은 그만 똑같은 시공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똑같은 영원이에요. 좀 이해는 어렵습니다. 음, 그러나 근데 이 여기에 영원, 여기에 영원, 이 영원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게 이제 엔 아르케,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태초입니다. 엔 아르케. 영원히 흐르는 영원, 그게 아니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영원히 흐르는 이 영원 속에 말씀이 계셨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하나님이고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영원히 흐르는데 어느 한 부분에서 이 세상을 만듭니다. 코스모스를 만듭니다. 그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얘기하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그 말이에요. 요거는 뭡니까? 베레시트, 베레시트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요. 영원한 세계 엔 아르케가 있습니다. 그 세계 중에서 어느 한 지점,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 이 말이에요. 이 그때 만든, 만들기 시작한 요 기간, 요 시작점을 베레시트, 영원히 그냥 있는 이 시간은 엔 아르케. 그래서 어느 시점에 시작을 해가지고 어느 시점에 끝을 맺을 겁니다. 이게 뭐고 재림 심판이죠. 그죠? 이게 재림 심판이에요. 그러면은 왜 하나님이 그냥 영원히 있도록 놔둘 건데 왜 베레시트 해가지고 요 기간 동안 사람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고 뭐 천지 만물을 만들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독사, 카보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왜 그렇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허공의 세계에 영광을 드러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만들고 싶었다면, 그래서 엔 아르케 하는 이 영원 세계 속에서 베레시트 하는 요 시간을 만들었다. 태초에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럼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떤 형체가 있어야 되죠. 그죠? 그게 이제 시간과 공간이에요. 어떤 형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간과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영원한 세계는 끝이 없지만은 시간과 공간이 있는 이 어떤 물체가 존재하는 여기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재림하셔가지고 심판하는 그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광을, 이 영광을 피조물에게 주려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우리 인간이죠. 사람이죠. 우리 사람에게 너무너무 좋은 이 영광을 우리와 함께 나누고 너희에게 내가 주겠다. 이 영광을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에다가 모든 초점을 하나님의 영광을 다 쏟아붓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영광이 얼마나 좋으냐 하면은, 이 영광이 얼마만큼 좋은 거냐 하면은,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존재는 누구였겠습니까? 천사죠, 그죠? 하나님 곁에서 만날 시중 들고 그러니까는 제일 잘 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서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다. 루시엘이 그럽니다. 루시엘. 천사장 중에 세 개가 있다 그랬죠. 막 그것도 많이 올려서 여기 오늘 일단 루시엘이 하면 돼요. 차장을 담당하는 루시엘이 하나님 곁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저놈을 빼앗아야 돼. 우리 도둑놈도 그렇죠. 도둑질 할 때 뭘 합니까? 제일 좋은 걸 빼앗아요. 아, 부잣집에 들어간 도둑이 테레비가 큰 게 있다고 뭐 칠십 인치, 팔십 인치짜리 있다고 그놈을 꿍꿍 메고 나옵니까? 그 신경 없어요. 금붙이, 다이아몬드, 그죠? 요런 거 돈 되는 것만 딱 갖고나. 가장 중요한 게 천사가 루시엘, 루시엘, 천사장 루시엘이 볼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영광을 빼앗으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가장 높은 구름, 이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구름에 비하죠. 가장 높은 하나님의 영광에 올라서 지극히 높은 자와 내가 비교, 하나님과 맞짱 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이 이 지상으로, 이 하늘로 쫓겨나죠. 그래서 루시엘이 뭐가 되면 루시퍼가 됩니다. 그래서 요놈이 마귀다 이 말이에요. 마귀. 그래서 천사장 요놈이 루시엘 천사장이 마귀가 되면서 쫄병 삼분의 일로 데리고 내려와요. 그래서 루시퍼가 마귀고 마귀 밑에 일하던 쫄병 삼분의 일이 귀신들입니다. 그래서 천사장 루시 마귀 할 때는 단수로 나와요, 성경에. 근데 귀신 할 때는 반드시 복수로 나오면 귀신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몇 번도 올렸습니다만은 자꾸 이 공부를 자꾸 반복이니까, 그죠? 자꾸 얘기가 뭐 우리 세상 살도 그렇죠. 얘기도 맨날 반복이죠. 어. 반복을 하면서 또 새로운 것은 좀 못하고 또 반복이라도 요렇게 적용시킬 것 저렇게 적용시킬 것 이런 차이지 결국은 반복입니다. 음. 그래서 이 영광을 차지하려고 그러는 게 쫓겨나서 루시퍼가 되고 마귀가 되고 그 밑에 천사장, 천사장 세 개가 있다 그랬죠. 삼분의 일이 귀신들이 된다. 뭐 조상이 죽은 게 귀신들 아닙니다. 그러니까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는 거예요. 제사 지내면 안 되는 거 그런 거 제가 설추석 딱 되면은 또 좀 리바이벌 해가지고 막 올리고 그런다 한번 찾아보세요. 왜 이런데 하면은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지. 그래서 이분이 우리를 가장 영광스러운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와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기 위해서 이 영광의 주인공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성령이 내주하고 있어요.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근데 어, 나는 뭐 성령님이 내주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직까지 그거는 뭡니까? 거기에 대한 집중, 신앙심이 안 깊어서 그래요. 신앙이 깊어지면은 성령의 내주를 느끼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좀 더 기도하고 좀 더 말씀 보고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이 떠나는 건 아닙니다. 구약시대에도 성경에 성령이 떠났다 들어왔다 하는데 지금은 성령이 떠났다 들어갔다 하는 게 아니고 내주를 하는데 성령이 충만하냐 충만하지 못하냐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또 부흥사들은 불 받아라 불 받아라 막 그런다. 불 받으면 그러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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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불도 받을까요? 참 좀, 좀 정말 성령 충만이래요. 성령 충만. 내주하는 이 충만하지 못하면은 그래서 충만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만남은 뭡니까? 영원한 만남이에요. 대통령과의 만남은 뭐 두 시간 몇 분? 어, 두, 두, 두 시간 뭐 삼십육 분 만에 끝났다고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영원한 만남으로 이어집니다. 영원히 만나요. 그리고 모든 삶을 책임져요. 에덴 동산 때처럼 먹을 거 마실 거 말고 전부 책임져요. 그저 우리는 주님 주시는 그 영광을 같이 누리면서 그리고 영생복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마음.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는 뭐라고 그럽니까? 천국이라고 그래요. 천국. 천국에서 뭐 한다고? 영생복락이다. 영원히 살면서 복을 누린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이 대통령과의 만남과 비교가 됩니까? 그런데 오늘날 이런 것은 모르고 그냥 세상적인 것에 눈이 어두워서 우선 먹고 마시라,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최고인 줄 알고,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영원한 동행, 영생복락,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누리는 그런 곳에 가는 게 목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잘 나간다고 교만 떨어서도 안 됩니다. 대통령 됐다고 교만 떨어서도 안 돼요. 돈 좀 벌었다고 교만 떨어서도 안 돼요. 그리고 좀 어렵다고 아이고 내죽겠다고 좌절해서도 안 돼요. 다 하나님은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오직 완성되어 있는 것은 성경 육십육 권밖에 없어요. 완성된 것은. 그리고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완성된 성경 육십육 권의 기준을 해야 돼요. 성경 육십육 권.
아직 기도도 완성 안 됐습니다. 목회도 완성 안 됐습니다. 교회도 완성 안 됐습니다. 뭐 우리의 삶도 완성 안 됐습니다. 대통령 아무리 해봐야 완성 안 됐습니다. 하나의 잘한다면은 성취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자꾸 성취와 완성을 구별을 못해요. 이 세상에 성취는 있어도 완성은 없습니다. 완성된 것은 오직 성경 육십육 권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성경 육십육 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삶의 기준이 뭐가 돼야 됩니까? 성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성경만 완성됐으니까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완성됐으니까 이 완성된 성경을 기준으로 우리는 살아야 된다. 신앙생활 해야 된다. 딴 거 없습니다. 대통령이 어쩌고 저쩌고 아닙니다. 그래서 성취는 완성을 지향한다 그러죠. 그래서 주어진 사명 노력하세요. 성취하고 성취하고 또 성취하세요. 그러나 영원한 안식, 영원한 축복, 영원한 만남, 영원한 동행은 어디서 이루어질 겁니까? 벨레시트. 여기에 가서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벨레시트를 초과하는 이 영원한 세계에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게 될 겁니다. 그곳을 향해 가는 길 어렵기도 합니다. 힘들기도 합니다. 좁은 문이기도 합니다. 이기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길만이 영생의 길로, 영광의 길로, 영생 복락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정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다짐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어렵더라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승리하고 승리하면서 정말 영원한 이 세계, 영광의 세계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